아니 이거 아직 나만 안 썼나? 잠깐만.
남남남남남남남남
언제쯤 우리 내 보일까?
어딨어 어딨어? 저, 나만 안 쓴 거 아니죠?
Yeah, me too.
어, 떴다.
어, 그래?
어디야?
어디야?
오케이.
오케이, let's get it! 다들 들어와, man. 한 명밖에 안 들어왔어, 왜 아직? <laughs> 너만 들어와 있어.
안녕하세요.
아니고.
응, 거기 나도 있어.
아, 아니네. 아, 이게 근데 아, 상관없네.
많아졌어.
음. 이거 제목 누가 정했게?
뭔가 제목이 좀
어, 진짜 맞춰. 진짜 진짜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원,
원 파이브.
안녕하세요, 비엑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엑스입니다.
여러분 저녁은 드셨나요?
우리 그림이들
저녁은 먹었니?
大好き.
아, 여기 맞아. 소리, 여기가 소리가 울리는 곳이긴 해.
그럼 한 사람씩 말하는 걸로 할까요?
에, 에코가 있으니까
바로 겹쳐.
이건 에코.
에코 에코 에코. 김현우 hi. 오늘 뭐 했어?
아이.
아직 저녁을 안 드셨군요. 배고프다고 하신 거 보니. 아, 배고프다고 하신 분이 많네요.
왜요?
저도요.
한 끼도 안 먹었어.
너무 배고프다.
어? 저 시험 쳐요 내일. 아, 내일 중간고사 있어요.
기말고사.
화이팅!
화이팅!
내일 중간고사요?
기말.
그래? 어? 내 편에 난 중간고사야 되는데.
진짜로?
어, 그렇게
기말은 진작에 끝나지 않았을까?
근데 지금 학기가 시작한?
나 기말 거의 저번 달에 본 것 같은데. 아닌가?
근데 지금 중간도 말이 안 되긴 해.
아닌가? 이번 달이야 기말. 아, 이번 달이었어?
아, 외국분이신가?
일본 가기 전에 봤어.
아, 아 아니야. 그래도 기말 아니야.
너무 배고파요.
근데 중간도 말이 안 되긴 해.
아니, 그래도 중간이야.
아니야, 그런가?
다 기말이야.
언제 시작하게? 방금 시작했어요. 빨리 적응해야지.
좀 전에 시작했어요.
오 일의 기적을 보여드린 <laughs> 오 일 공부 열심히 해서 백 점 받길.
아,
오.
그래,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할 수 있어.
I'm fan from Thailand. Hello. 퇴근했다. 어?
진짜.
지금 퇴근하셨군요. 아, 많이 울리나 보네.
마,
아,
자체 에코.
마, 마, 마.
뭐?
어, 말 잘 안 된다. 코가 막혔어.
나.
마, 마. 아니, 코가 나중에
난 대학 시절 몸짓발을 전공했던 사실.
성공했던 사실 이 몸을 일으켜 물속 딱 뱉은다.
아, 왜, 왜, 왜 거기까지 가? 아, 재미없어.
거기까지 가야 약간 하는 맛이 나요.
아니 이거 근데 다 같이 하니까 왜 이렇게 웃기냐?
갑자기 더블 쳐. 난 대학 시절.
아, 더블유씨라고 다시 한번 해볼까?
아, 했어? 뭔 소리야?
아니.
I, I miss you.
오케이.
I miss you too.
음. 오늘 코디 느낌 좋다고요? 오늘 코디가 우리 옷 입는 어 사복인데 다 중구난방이잖아요.
사복이야.
여기는 약간 약간 여름 휴가철 느낌이고 시우는
각자 스타일. 스케일.
맞아요.
현우는 살짝 가을 느낌이기도 한데 살짝.
그런데
어.
하민이는 적외선 적외선 느낌.
하민이도 약간 여름이지. 그치?
유튜브 라이브. 사복이네.
셔츠에 뭐 그려져 있냐는데 시우?
그림.
어 강아지 그림 있네요.
저 도베르만이에요.
<laughs> 구도가 약간 강민이가 엠씨 같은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BXB 토크쇼 시작하도록 합니다.
네, 또 저희가 이렇게 세계적인 토크쇼에 나와봤는데 엠씨님 질문 있으신가요?
있으신가요?
어, 오늘 다들 점심 뭐 먹었는지 일단 먼저 물어보고 싶고요.
아, 식사한다.
점심 점심 라면 먹었어요 저.
김밥 먹었어요.
저 전 불닭볶음면 먹었어요.
어디 사과도 드셨나요? 사과김밥? 저는 카니발에서 새우볶음밥을 먹었는데 차에서 먹으니까 속이 안 좋더라고요.
음.
차에서는 식사를 웬만하면 안 하는 것 같아요.
아 맞아, 차에서 맞아 속 안 좋을 수도 있어.
음,
맞아.
난 첫 끼로 불닭볶음면 습격해버렸지.
그래서 진짜 급한 거 아니면 차에서 나 잘 안 먹긴 해.
음. 근데
오, 뭐야?
아 맞다, 아직도 커버 올려주기로 한 약속만 기다려. 아
조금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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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금만.
왼쪽 분들만 계절이 다른 것 같다고. 아 뭐, 뭐 괜찮습니다. 네.
후식 추천합니다. 오, 후식 추천 뭔가 신박한데?
후식
빙수, 설비.
설빙. 설빙 뭐 메뉴 자주 먹는 거 있어?
아, 비빔국이네.
설비 다 맛있어요. 와, 설비 먹고 싶다 갑자기. <laughs> 어, 갑자기 먹고 싶은데.
너가 먹고 싶은 거 아니면 말고.
잠깐만, 몇 시까지 하지?
요즘 과일 맛있던데 다들? 과일 먹어요, 과일.
과일,
과일도 지금 과일 철인 과일들 많고 약간 달달하던데 다?
여름 과일.
나 어제 수박 먹었는데 맛있다.
찰떡 아이스 표.
밥 빙수야 사랑해 사랑.
체리 포즈.
해드렸습니다.
오케이. 어, 한국에 와서 뭘 제일 먼저 먹었나요? 나 라면.
날카로운 지적이에요.
나 뭐 먹었더라?
전 라면 먹었어.
한국에 와서 처음 먹은 거.
비빔면.
나 한국 와서 그 일본에서 산 키캣 그 초콜릿 먹었어. 제일 먼저.
난 연어 먹었어. 연어랑 숭어?
어, 맛있겠다.
난 컵라면 먹었다. 컵라면.
컵라면.
컵라면 먹었어. 급해가지고.
컵라면 먹었다고 집에서?
음, 집에서 말고 저는 피씨방에서 먹었어요.
끓이라면 나와서 컵라면 먹었어요? 피씨방에서?
원래 좀 안 먹, 안 먹고 이제 좀 참으려다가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컵라면 사 먹어.
피씨방에서 컵라면 오랜만에 먹는다.
아니 근데 기왕 먹는 거 그냥 뭐 다른 직접 끓여주는 거 있을 텐데 피씨방에.
아 그게 그게 그 무인이어가지고 그 시간대가 한 여섯 시간이나 그래가지고
아, 아.
무인이었어?
어 그래서 한 뭐 몇 시부터
어.
무인 시간.
몇 시까지 무인이라서 그냥 그 정액권으로 그 딱 그 결제한 다음에 사
아, 아 그러면 너 그럼 피씨방 들어갈 때 너 큐알 찍고 들어갔겠네. 그 문 맞지?
어 맞아 맞아.
그 무인 하는 시간대에는 저거 찍고 들어가야 될 거야.
신분증 보여줘.
앱으로.
와, 한국에 모기 많은 편이더라. 나 모기 물렸어.
모기.
우와.
예방이 뭐지?
아 그리고 우리 그거 해야 되잖아.
뭐야?
신신라면 먹어야 되잖아. 지훈이 형이 요리해준.
신신라면 아직 안 먹어봤어요.
이거 같이 먹어야겠다.
네. 숙소에서 해보려고 집에서는 아직 안 먹어봤어요.
어차피 먹고 없잖아, 성민아.
우리 세 명 먹어야 되잖아.
지훈이 형이 끓여주기로 생겼고.
예.
오케이. 맛있겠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 저녁은 라면일 것 같고.
예. 예.
컵라면은 육개장 사발면. 어, 맞아. 육개장도 맛있고 참깨라면?
난 참깨라면 먹었어.
참깨라면 맛있어.
싫어.
노출하지 말라는데?
나 저번에 일본에서 모기 오사카 갔을 때 오십, 오십 몇 방 물렸는데 엄청 따져.
다리에?
오십육 번?
아, 오사카 근처에
그때
방탈 방탈출 아니에요.
방 있어가지고
우리 어, 숙소 근처에 그 놀이터 거기 모기 진짜 많더라.
오십육.
나도 거기서 한 네 방울 물렸어.
아, 그 거기?
어, 우리 막 그네 타고 놀았던 거기.
아, 아니야.
거기 바로 강이라서 모기가 많아.
작은 어,
그래서 나 그때 그거 솔로 갈아 쓰는 거야. 거기서 계속 있다가 보니까는 빈혈이 좀 왔어.
한국이?
오사카.
오사카에.
아, 거기, 아, 거기 진짜 많았지. 아, 맞아.
오늘 왜 뛰신 거예요?
맞아, 거기 진짜 많았어요. 맞아.
보고 싶으셨죠?
다른 느낌에 살고 있어.
아, 설마 그 빈혈 왔다는 게 모기한테 물려서.
네, 모기가
근데 모기 오십 방이면 빈혈 얼마나 진짜.
빈혈이 와서 전 연약한 현이기 때문에 엄마 통해 쓰러질 뻔했어.
어. 오늘 현우 뭔가 더 아기 같지 이렇게. 너 약간 누워있는 자세가 이상하지 않냐?
응애.
오늘 좀 대학생의 바이브인데 다들.
아, 다들 무슨 과야?
그림 괜찮아?
나는 그림과야. 그림과라는 게 있나?
오,
<laughs> 그림, 그림과? 하민님 합성 같아요.
그렇죠, 약간 의도한 건데.
하민님은 대장이라 앞에 나와 계신 건가요? 아, 또 전설의 또 대선, 선배님이라서.
파이팅.
전설의 하민 선배님.
어? 이거 밸런스 게임 나왔다.
아!
모기 오십 마리 대 바퀴벌레 열 마리.
징그러. 모기가 낫지. 모기는 죽, 막 모기는 잡기 죽, 죽이기 쉽잖아.
근데 오십 마리면.
오십 마리.
숙소, 숙소 우리 방에 오십 마리 들어있고.
군단이야, 군단.
박수 치면 다섯 개다.
근데 오십 마리가 낫다, 진짜.
아니 근데 이게,
아니야, 뭐 치 하면 되지. 근데 바퀴벌레.
와, 근데 바퀴벌레는
우리 진짜 방이라고 우리 진짜 방에 침대 바닥에 <laughs> 열 마리가
아, 근데 어, 밸런스 잘 맞췄다.
바퀴벌레 열 마리면은 걔네가 죽였다 해도 이미 또 알을 낳았을 거 아니야.
있는 거랑 하늘에 바퀴벌레.
야, 걔는 열 마리가 아니야. 열 마리 뱃속 안에 있는 거야. 오백 마리 살고 있는 거야. 어우. 어우.
아, 그 차라리 한동안 물리고 그거를 모기를 다 잡아버리는 게 낫다, 그 말인 건가?
근데 근데 모기는 그 전기 그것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전기
사와디카시.
아, 근데 약간 이거 구도가 그거 같아. 그 약간 우리 자체 콘텐츠 같은 거 찍으면은 하민이 인터뷰하고 있고 우리 뒤에서 얘기하고 있고 막.
아,
아까 시우 씨랑 왜 싸웠냐?
<laughs> 뭐야? 어? 근데 바퀴벌레는 알아서 도망가지 않을까? 모기는 달려들잖아.
들어와.
근데 하긴 모기는 사람을 물지만 바퀴벌레는 물지 않아.
근데 달려들지 않아서 바퀴벌레가 싫은 거 아니야?
바퀴 바퀴벌레도 물라면 물 수 있지 않을까?
화나게 하면?
어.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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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둘째 치고 난 일단 바퀴벌레 비주얼이 너무 충격적이라서
야! 너 바퀴벌레.
그러니까.
보면은 놀래 일단.
난 둘 다 싫어.
지훈이 일본 다녀오는 사이에 얼굴이 반쪽된 것 같은데 일본에서 굶었나요? 아, 저 근데 사실 일본 다녀올 때마다 얼굴이 반쪽돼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잘 먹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Take care guys, please. 잘 지내라고 하십니다. Take care. Take care, Wings.
오케이. 아, 바퀴, 바퀴벌레 열 마리가 열두 마리 되고 열다섯 마리 되고 서른 마리 된다니까.
열 마리가 되고 스무 마리가 되고.
오늘도 지훈이 보고 싶어요. 아, 보고 싶다.
아, 보고 싶어.
음. 지훈이 공연 너무 열심히 해서 그런가 보다. 나, 아, 근데 솔직히 공연 때 특히 Thirsty! Thirsty 할 때 나를 너무 놓아버린 것 같아. 어, 내 에너지를 다 빼는 것 같아.
음. 신나긴 해.
좋은 그거지.
음.
즐겼잖아.
Thirsty인데 그 무대 밑으로 내려가는 날이다? 그러면은 그날 에너지 진짜 다 쏟아넣은 것 같아요.
저 우리 바퀴벌레 있는 그거 하는 거? 아브라소바를 한번 만들어 먹고 싶은데.
아, 한국 가기 전에 아부라소바.
시우가 시우가 다시 해줘.
다시
마지소바?
한 줄 마지소바 같은 거.
마제소바 만들 줄 알잖아, 시우가.
마지소바는 안 돼.
거기서 이제 소스만 바꾸면 비슷하지 않아?
소스만 약간 매운 거 하면은 아무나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그, 신라면을 뭐 어떻게 하, 하던데 보니까 유튜브에.
식초랑 기름만 넣으면 되잖아.
아, 그런 것도 있어, 맞아.
아, 뭐 알리브오일로 만드는 처럼 기름 뭐 넣어가지고.
백종원 선생님께서 하신
어, 기름 넣어서.
맞아요, 오늘 다 사복입니다, 저희. 네.
그런가? 한번 검색해봐야겠다.
엽떡 먹으신 분 있대. 오늘 우리 엽떡 먹으려 했는데 언제 드셨나요?
다이스키 보고 싶어요.
오케이.
잘 지키고 있습니다.
그림이들.
이제 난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
그래, 나는 기다리자.
그림이들!
왜?
오늘 다들 수고 많았어요.
뭐야?
난이 하나 보이면 바로 이제 다이스키 하죠.
나, 나, 나.
오케이.
아,
세노 다이스키!
다이스키. 뭐야, 뭐야, 뭐야.
오.
금붕어야?
어, 난이가 올라오네요.
재밌었어?
전 재밌었어요.
그래.
어, 마콘 날에 처음으로 아부라소바를 드셨대.
어, 처음으로 먹었어.
하지메
지하철 타니까 그런가. 아, 아, 이어폰 안 끼고 계시구나.
에어팟.
오, 맛있는데?
근데 제가 아브라소바를 그렇게 추천했는데도 처음 먹어본, 먹어본 분들이 이제서야 많더라고요.
어, 시우, 시우 눈치 준다.
또 먹어볼, 먹을래.
<laughs>
엄청 많이 추천했는데
어,
그래도 이제라도 알았으면 좋겠어.
여기, 여기 에프씨 라이브 코리아인가요?
러브리. 아, 근데 아브라소바 양이 우리가 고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음, 맞아. 그 W인가?
응, 맞아.
그걸로 하면 엄청 많지 않아? 맞지?
진짜 오나카가 이빠이 빵빵 됐을.
더블유가 무슨 뜻일까?
시우님, 시우님 공연 보기가 너무 바빠서 그래요. 이해해주세요. 라고 하셨어요.
슬프대요.
시우님께서 아브라소바 사주시면 바로 가서 먹죠. <laughs> 어떻게 사줄 의향이 몇 그릇까지 살 수 있나요? 몇 명?
현우 좋아요. 아니면 좋아요.
제, 제가 돈이 얼마나 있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요.
아, 그렇겠지. 아, 그렇네, 그렇네.
그래, 요즘도 공격 봐요. 그러면 되지.
오늘 더웠다?
오늘, 아, 근데 낮에는 확실히 더운 것 같아요.
아, W가 더블이란 뜻이구나.
음,
진짜?
그렇지 않을까?
음.
음.
그래서 아까 W가
아, 갑자기 이렇게 꼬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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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이러는 꼬르륵 거려.
어.
뭐, 너무 배고프다. 그 뭐야?
여러분은 밥 잘 먹고 다녀요.
Amazing and the best 보였어.
우리도 잘 먹고 다녀요. 오백 그램 모은다고?
진짜 현실적이라서 어이없네.
진짜 그 한 사람이 더 오백 그릇 모으면 진짜 보내줄게.
래퍼즈 이거 보내주세요.
<laughs>
어, 이거 발음 그 테스트 아니야 이거?
한 명씩 가자. 한 명부터 가자.
오케이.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잘 그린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잘 못 그린 기린 그림이다.
오케이.
너 없는데?
진짜
이거 여기 위에 있잖아.
어.
오케이. 나, 나 할게. 시작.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잘 그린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잘 못 그린 기린 그림이다.
더 빨리 할 수 있지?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잘.
아, 잠깐 잠깐 잠깐. 내가 내가 거린?
아야, 랩, 랩, 랩하는
내가 그린 기린?
랩할 때 이런 거 안 했습니다, 여러분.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잘 그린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잘못 그린 기린 그림이다.
심한데.
내가 그린 기린 그림, 내가
아, 천천히 해.
어.
그린, 어? 내가 그린 기린 그, 그림은 잘 그린 기린.
오,
내가
패스.
실패.
패스.
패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잘 그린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잘못 그린 기린 그림이다.
좋아 좋아. 어, 너무 어렵다. 경, 경찰청 쇠철창살.
이거 손가락이
와, 이거 진짜 어렵다. 경찰청 쇠, 쇠 경찰청 쇠철창살.
시연이, 시연이 힘내세요.
경찰청 세창
경찰청 쇠철창살.
맞아, 나만 멈춘 소리지.
경찰청 쇠철창살. 어. Did you have a good day?
Yeah.
Yes.
요.
Life is good.
바운스랑 스타 사클 대기 중이에요. 아, 근데 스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나.
오늘부터 기린이 아니야. 오늘부터 아 기린이 아니라 너는 여러분들 다 그림이들입니다.
기린. 어.
그림이.
기린 그림.
얘들아, 비밀로 해주자.
기린 그림. 기린.
그래도 저녁 안 먹는 사람 없는 것 같네.
기린 그림. 아, 이거 색깔이구나.
밥 맛있게 먹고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라고 하시네요.
그래.
여기서 선배는 하빈 선배밖에 없어요.
어, 저도 선배 아닌가요?
아, 아, 아 맞네. 선배였지. <laughs> 너 선배, 아, 너, 너래. <laughs> 아, 선배님이었지.
지훈이 혼나갔어요.
후니 오빠 세이헤이세 너무 좋아요. 아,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지온 스키? 스키인가요, 이게? 글자가?
好きが本当に綺麗ですね。
소됐어요.
그렇네요.
하민 선배가 쏩니다.
뭔가 한국에는 맛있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 오늘부터 하루하루 맛있는 거 계속 먹어야지. 내일은 내일은 영민진사 갈비 먹어야 되고.
내일은? 어, 오케이.
<laughs> 너는 돈 주고 먹지? 우리는 공짜로 먹는 거야.
아, 자꾸 아까부터 놀려요.
공짜는 아니고 회사 돈이죠.
회사 돈
우리 팀 빼고 다 돈 내고.
팬미팅 때 그거
<laughs>
오늘 치킨 안 보인다 그랬어. 오늘 안 보인다 이러고.
랍떡도 먹어야 되고.
天気が悪くですか？
아, 다 먹어야 돼.
와, 어제 어제 진짜 그 우리나라 하늘 진짜 예뻤어, 한국.
음. 오늘도 예뻐요. 근데 와, 나 어제랑 그저께 한국 왔을 때는 덥다라는 생각을 못 했는데 덥더라.
그러니까
엄청.
나 어제는 어제 일곱 시쯤이었나?
뜨겁더라.
아, 그저께 나 바다를 갔거든, 엄마랑. 바다 근데 좀 추웠어 생각보다.
우미.
소리 울려서 약간 고통받으시. <laughs>
좋습니다.
뭐가요?
뭐가 좋아요?
<laughs>
오. 그럼 저희 슬슬 밥 먹으러 가볼까요?
오케이.
아,
Anyways, anyway.
아,
아니 이렇게 해서 손 맞추기는 그렇잖아. 여러분 진짜
아, 그렇네요. 그렇죠, 그렇죠.
今日天気がいいです。
그럴까요?
우리 그림이들이랑 물어보자.
그럴까요?
네?
밥 먹으러 가볼까요?
싫어요.
가지 마세요.
그림이들 밥 먹을까?
도망간다. 네, 맞아요. 이제 우린 스케줄이 이제 끝나가지고 음
스케줄이요? 네.
밥 두 그릇씩 드세요.
스케줄이 있으니까 메이크, 메이크업을 하- 하지 않았을까요?
지훈이 부담스럽겠다. 양이.
일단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고 밥 먹었으면 밥 맛있게 먹고 돈 가만히 쓰고, 알겠죠? 그러면 이만 인사드려보시죠.
지, 지금까지
비익스입니다.
왜 놀래?
와.
네, 그럼 저는 지금까지 비익스였습니다.
비익스였습니다. 바이바이, 안녕.
그림이들 안녕.
안녕. 밥 먹으러 가야지.
내가 색칠해줄까? 그림이들.